국방부의 입장은 어떤가요?
제가 기자님 만나기 전에 다른 언론사 기자님을 만났어요.
네.
그래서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그 기자님이 저한테 다시 연락을 주시기로는 국방부에서는 얘기를 하는 게 걔네는 돈을 많이 줬기 때문에 이제 문제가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 기자님이. 그래서 기자님 그거를 어디서 얘기를 들으셨어요? 그러니까 국방부 대변실에서 얘기를 들었대요. 그래서 제가 대변실을 전화하니까 대변실에서 얘기하는 게 자기네는 언론사만 대변을 한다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럼 당신은 언론사만 대변하는데 대변할 때 좀 알고 이제 얘기를 해라.
네. 네.
우리는 돈을 많이 받았던 게 아니라 우리가 뭐 외박, 휴가, 핸드폰 이런 것들 진짜 사회와 단절된 상태로 살아왔고 우리가 돈을 못 썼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었다. 그거를 어떻게 너네가 돈을 많이 줬다라고 얘기를 할 수 있냐.
그러니까 4년 반에 1억 5천이면 1년으로 치면 한 3천만 원 정도네요.
네, 맞아요. 근데 다 금액이 똑같진 않아요. 똑같이 기자님이랑 저랑 같은 시기에 입대를 했어도 부서마다 예를 들어서 등급을 평가를 하는 거예요.
네.
뭐 기자님 능력이랑 제 능력이랑 이제 다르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뭐 기자님 능력이 더 뛰어나면 기자님 수당이 조금 더 세져요.
능력별로 지급을 하네요.
대원들도 그거를 인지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가 좀 아파서 이제 이번 훈련을 정말 죽어도 못 하겠어. 그래도 어차피 해야 되지만 이제 대원 개개인 능력도 이제 평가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럼 거기서 이제 등급을 나눠서 조금 조금씩 이제 수당이 달라지죠.
기본 연봉이 있고 그 외에 보상으로 1억 5천을 주는 거예요? 아니면 토탈 연봉 1억 5천이란 거예요?
아니, 연봉이 아니라 이제 4년, 네, 네, 네,
토탈 4년 반의 연봉이 1억 5천. 그러면 그렇게 많은 게 아니네요. 그냥 일반적으로 뭐 병사로 1년 10개월 뭐 정도 근무를 하고 나머지 생활 동안 정말 풀야근 풀 주말 출근 그리고 인간 이상의 가혹한 그걸 안 당해도 그 정도 돈은 모을 수 있었을 것이다.
네, 네,
1년에 한 번 정도 휴가 간다고 하셨는데 첫 휴가는 그럼 언제예요?
네. 입대해서 5개월 훈련 받고 나면은 저 때는 2박 3일 가족면회였어요.
그럼 외박하는 거예요?
아니요, 이제 교관님들이랑 이제 통제 하에 이제 그 부대 일정에 따라서 외부에서 뭐 리조트나 이런 건데 섭외해서 그때 이제 가족면회 2박 3일 할 때도 있고 1박 2일 할 때도 있고.
예. 잠은 그러면 리조트에서 자는 거네요.
네, 리조트에서 리조트 밖을 웬만하면 돌아다니질 못해요.
막 돌아다니고 이럴 순 없어요.
왜냐하면 5개월 동안 이미 세뇌 교육이나 이런 것들을 교관님들한테 두들겨 맞고 다 했기 때문에 가족 면회를 한다고 해서 내가 개인적으로 뭔가를 활동을 했다가 걸리면은 가족 면회 끝나고 이제 부대 복귀하면 이제 죽는다는 걸 아니까 안 나가는 거죠.
예. 그리고 다들 5개월 동안의 그 지옥 훈련을 겪고 왔으니까 거의 그냥 쥐죽은 듯 그냥 <laughs> 가만히 있어요.
네. 네. 그리고 5개월을 버텼다는 거는 뭐 예를 들어서 100명이 들어가면은 절반이 이제 떨어져 나가고 거의 한 3분의 1 정도가 남아요.
거의 70%가 나오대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특수대로 올려야 되는 인원이 이제 정해져 있기 때문에 뭐 예를 들어서 100명 중에 30명만 올려보내야 되는데 35명이 살아남았어. 5명 어떻게든 전체를 줄여서 이제 낙오자를 찾는 거죠.
아, 줄을 때까지 그냥 하는 거예요? 그럼 다른 훈련을?
그렇죠. 왜냐면 다 그 TO가 나와 있기 때문에. 네, 그리고 처음에 입대할 때도 서울 어디에 모여서 관광버스가 쭉 있어요. 그래서 이제 관광버스에 타면은 안대를 나눠주거든요.
예.
그래서 안대 쓰고 부대까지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어디 있는지도 모르고. 2박 3일 동안 가족면회 끝나면은 다음 휴가 일정은 그럼 언제예요?
다음 일정이 1년 뒤죠.
1년 뒤로 <laughs> 휴가 나가는.
일반 병사가 군대 가서 전역할 때쯤에 저희는 첫 휴가를 나가신다 보면 돼요. 그리고 첫 휴가 나갔을 때도 뭘 못해요.
아, 그렇게 해서
왜냐면은 세상이 너무 많이 변해 있거든요. 저 들어갔을 때도 폴더폰이었는데 첫 휴가 나오니까 스마트폰이라는 게 생긴 거예요.
네. 일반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 그 정도 훈련을 받고 이제 사실상 뭐 휴식 자체가 보장돼 있지 않다고 생각한다면은 4년 5개월 동안 1억 5천, 뭐 1억 4천 이 정도 금액이 물론 엄청 큰 금액이지만 나중에 만성질환 같은 게 생겼을 때 그 돈을 줬으니까 우린 나 몰라라 해도 돼 라고 하는 거는 좀 아니지 않나라는 생각이 일단 드네요.
네.
많은 분들이 또 궁금해할 것 같아요. 1억 5천을 받았어요.
네.
그 돈은 어떻게 하셨나요?
저는 부모님 집을 사드렸습니다.
그래요?
네. 뭐 그 금액으로 살 수 있는 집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도움 드릴 수 있는 거는 다 드렸고, 처음 입대했을 때 마음이 이 돈은 다 부모님 드리겠다라고 애초에 저와의 약속을 하고 간 거기 때문에 드릴 수 있는 돈은 다 드려서 부모님이 집을 사셨어요.
부대를 전역하기로 마음먹은 계기는 뭔가요? 어쨌건 장기 복무가 됐으면 이제 앞으로도 계속 군인 생활을 할 수 있는 건데.
좋게 표현하면 더 많은 경험을 해보고 싶었어요. 아, 나가면은 더 많은 경험들을 하고 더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도전하는 마음으로 이제 전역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나와보니까 어떻던가요?
<laughs> 제가 부대 입대했던 것처럼 그만큼 대가를 치를 생각을 하고 나왔는데 그 대가가 너무 좀 혹독하지 않은 <laughs> 부대에서는 정말 어떤 거에 목표를 하나 가지고 훈련하고 하면은 어느 정도 성과나 이런 과정 겪다 보면은 결과물이 나오는데, 사회는 제가 원했던 대로 한다고 하더라도 뜻대로 그 결과물이 안 나오니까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받아들이면서 있습니다.
네. <laughs> 왜요? 네. 네. 예.
더 잘 되지 않을까 싶어요.
예. 아까 휴가 나왔을 때 굉장히 처음 적응 힘들었다라고 하셨는데 전역하고 나서도 비슷한 경험이었던 건가요?
네. 네, 전역을 하고 나서도 진짜 그 습관들이 계속 남아 있어서 전역하고 한 2, 3년 동안은 사람들을 거의 못 만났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만나면은 무슨 얘기를 해야 되는데 흔히 은어를 많이 쓰잖아요.
예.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도 뭐 예를 들어서 야 이거 진짜야? 실화야? 이런 표현을 야 이거 레알 봐 이런 단어를 쓰잖아요.
네.
근데 저는 그런 단어를 몰랐었거든요. 그래서 내가 아는 레알은 그 축구팀 레알 마드리드밖에 모르는데 이 단어가 여기서 왜 나와?
예.
그래서 이제 대화 자체가 많이 어려웠죠.
소위 그러니까 요즘 말 같은 게 전혀 이해가 안 되니까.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laughs> 인터넷 쳐보면서 공부를 하고,
그러니까 8년간 그 벌어졌던 단절 기간을 좀 찾으려고.
네. 제가 또 살기 위해서는 여기에 또 적응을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들이랑 뭐 예를 들어서 안 좋은 일들이 있으면은 나한테 안 좋게 가했던 사람들을 이제 부대에서 배웠던 방식대로 돌려줘야 된다.
예.
뭐 예를 들어서 너가 나한테 이렇게 했어? 그럼 난 그 이상으로 잔인하게 돌려줄 거야 라는 그 계획들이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요.
네.
그래서 너무 그 과정들이 힘들어서 군의관이었던 분을 제가 찾아가서 병원장님 제가 이런 과정들을 겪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 힘드네요 라고 얘기를 하니까 정신과 병원을 가봐라.
예, 예.
그거 잘못된 거 아니고 이제 너네 같이 이렇게 과정을 겪어왔던 사람들은 뭐 외상후 스트레스 장애 그런 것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병원 가는 거 나쁜 거 아니다.
예.
그래서 이제 병원을 다니면서 좀 한 6개월 정도 다니면서 치료를 하고 지금은 치료를 멈춘 상태예요.
많이 나아졌어요.
조금 마음이 편해졌어요. 네.
오늘 인터뷰의 목적 자체는 2002년이라는 틀에 매이지 말고 그 국가를 위해서 희생하거나 헌신했던 사람들은 전부 다 좀 예우해달라.
분명히 그 사람들을 또 이 사람이 정말 했어? 안 했어? 구분하는 과정이 있을 수 있어야 되잖아요.
예.
정확하게 임무 수행을 위해서 훈련을 했던 사람인지 아닌지.
네, 예.
근데 그것 또한 국가에서 해야 되는 일이고 그 과정이 불분명하다, 명확하지 않다라고 해서 그 통째로 이거를 묵인시키는 거는
최소한 병원이라도 다닐 수 있게 해달라.
네.
정말 돈을 달라는 것도 아니다.
진짜 돈 줘도 안 받을 거예요. 정말.
주면 받아야죠.
아니, 그걸 받는다고 해서 제 삶이 달라지진 않아요. 네, 그래서 좀 받을 마음도 없고 정말 바라는 거는 국민들이 이 영상을 보게 될 거고 국민들이 인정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뭐 국가에서 인정을 안 해줘도 국민들이 그렇게 인정해 주시면 그냥 그 감사한 마음만 가지고 살아가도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도 계속 근데 싸우실 건가요?
너네는 뭐 때문에 안 돼. 그냥 이해 저희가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답변을 받기 전까지는 계속 싸울 생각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강철부대도 나오지 못한, 강철부대에 못 나오게 한 것도 약간 앞길 막는 것 같은 느낌도 드셨나요?
지금 부대가 존재하고 있고 저희가 이제 방송을 나가게 되면은 뭐 말하는 거나 행동 하나하나가 어떻게 보면은 적에게 노출이 될 수도 있다.
네. 네, 예.
그래서 그 전제가 깔렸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앞길을 막는다 생각은 사실 안 해요. 그거는 저도 인정을 하는 부분이어서 우선 그렇습니다.
근데 어쨌건 거기 나가면 이제 인기도 얻을 수 있고 유명세를 얻을 수도 있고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음지에 있어야 되는 사람들이 맞아요. 내가 어떤 사람이었고 어떤 훈련을 받았고 이거를 자랑거리로 여길 사람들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음지에 있어야 되는 게 맞는데 이렇게 양지에 올라와서 이런 영상을 하는 것도 너가 어리석은 행동을 한 거야 라고 생각을 해도 상관이 없는데 그 전에 국가에서 이런 것들을 미리 예우를 해줬으면은 저희 같은 사람들이 이제 국가를 위해서 조용히 하고 있었을 텐데 그런 부분들이 좀 아쉬워서
예. 네. 마지막으로 HID 부대는 왜 돼지 부대라는 별명이 있어요?
돼지들도 잘 먹이고 토실토실하게 살찐 다음에 이제 고기로 먹잖아요, 저희가.
예. 예.
그래서 이제 잘 먹이고 국가에서 써먹으려고.
아, 진짜요? 근데 그 별명은 그 내부에선 다 알고 있어요?
네.
돼지부대라고? 그렇게 근데 표현은 안 해요, 서로?
근데 왜냐면 저희는 써먹고 버림받을 거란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서 그런 표현은 사용하지 않았어요.
예. <laughs> 그리고 그 간첩들도 그 HID 부대 근처는 피해간다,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네, 예전에 강릉 무장공비가 이제 한국에 왔을 때 이제 북한 특수부대 교과서나 이런 교안에는 고성에는 이런 부대가 있으니까 여기를 우회하라고 이제 명시가 되어 있다고 해서 들었어요. 그래서 원래 이제 강릉에서 걸렸을 때 바로 올라갔으면은 그래도 귀환을 했을 텐데 여기를 이제 우회하다가 여기서 결국에는 음식이나 이런 것들이 떨어지고 경계망들이 이제 좁혀오니까 잡힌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은 HID 부대 출신의 청년이죠, 아직. 네, 30대 초반이면 청년인 것 같은데 국가를 위해서 헌신을 했는데 불합리한 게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들려드렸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네.
알겠습니다. 예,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20만 가자!